오늘 평촌마을 벌말. 아, 오늘 이렇게 동네가 우리 지금 마을 마을 사람 모여서 우리 어, 오늘 야유회를 갑니다. 오랜만에 동네 사람 모여서 야유회를 갑니다. 아, 평촌마을이라고 써졌죠? 아름다운 우리 고삼면 평촌마을입니다. 짜리 어, 나무 앞에서 기념으로 지금 어, 사진을 찍는 거예요. 이게 일억짜리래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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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진짜 이거 무슨 나무일까? 이런 이, 어, 세상 일억짜리 나무가 있네요. 아, 처음 봤습니다. 멋있는 그 식물 터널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늙었어요.
스킨이 너무 늙었어.
네, 감사합니다. 아유.
됐죠?
십 초 지났어요.
못 찍었어, 땡.
아, 우리 벌말의 아, 최고의, 네, 최고의 보물들입니다.
벌말의 미인들, 벌말의 미인들.
네, 그렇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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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어, 식물원에 와 있어요. 저희 마을, 마을 주민들이 오늘 식물원 아, 꼭 구경을 합니다. 이 나무가 천오백만 원짜리라고 써있네요. 와.
아우, 아깝다, 야, 이런 거.
간대 또 가고 간대 또 가고 그러네.
강수씨, 강수씨 나 좀 보세요.
다니다 보니까 간대 또 가고 간대 또 가고.
나 좀 보시라고.
왜? 간대 또 가고 간대 또 가고.
아, 그냥 어, 마스크 벗어보세요. 한번 잠시. 아, 기록을 남깁니다. 우리 미남들 오늘 기록을 남깁니다. 식물원에 왔어요. 저희 마을 주민들 이곳 식물원에 와서 우리 미남들의 <laughs> 기록을 남깁니다. <laughs> 아, 멋있습니다.
아 그래 입구를 못 찾겠어 입구. 입구? 어. 남는 거 사진뿐이 없어.
맞아요. 제가 사 년 전에, 사 년 전에 찍은 거 보여주셨죠? 와, 이제 한 오 년 후에 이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이랬구나, 그런 모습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아, 멋있습니다. 우리 평촌마을, 군내마을, 새터마을 주민들 오늘 이렇게 꽃구경을 왔습니다. 에휴, 세상에. 아, 얘들이
저기 열렸어. 열렸어? 저기 열렸잖아.
아, 바나나 열렸다고요? 아.